빌드 세팅이 이 미러가 넘어가기 때문에 룩달도 어마어마하게 하지 않았을까 대충 예상을 살짝 해보는데, 와, 뭐야 여기 헬인가요 여기? 오, 자, 일단 룩달 한번 보도록 하죠. 오, 야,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딱, 딱 봐도 정말, 야, 이 정도면은 가 이분은 좀 많이 썼을 것 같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일단 옷이 이렇게 두 줄이다? 그럼 많이 쓴 거예요. 음. 그렇죠. 이번 시즌 미스터리 박스도 했고 저번 시즌 미스터리 박스도 했어요. 야, 룩달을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죠? 크, 이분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장 정도 썼다. 진짜 한 장 정도는 썼을 것 같아. 왜냐면 미박을 많이 뽑았어. 저번 거랑 이번 거랑. 아, 이번 코어팩도 심판관 가자 했잖아. 그지? 야, 돈 많이 쓰신 분이네. 룩달계 중급 정도 되겠네. 진짜 돈 많이 쓰신 분이네요. 어, 빌드 보도록 하죠. 빌드명 Slayer 범위사클입니다. 세팅 비용은 이 미러 플러스 알파라고 합니다. 진짜 엄청나네요. 크, 이게 범위사클 하려면 이제 진짜 돈을 많이 써야만 가능하거든요. 코어템하고 메커니즘은 양손 도끼 상향에 플러스 미친 아이템 제작으로 Slayer의 미친 범위와 각성 범위gem을 고정으로 두고 gem swap 그리고 허리띠 swap 없이 모든 플레이를 가능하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무기는 엘더 베이스로 방어 상승 보조 추가 옵션을 선택하여 각성한 버-, 효과 범위 보조를 추가, 그 다음에 총 칠 링크를 지금 쓸 수 있게끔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어, 뭐 미러무기네요? 와, 딜 범위 생존을 다 챙겼네. 미러무기로. 딜 양손 도끼에 유리한 노드 실타래 두 개로 노드에서 이득을 챙겼고, 인내의 함성과 함성 노드를 통해서 상태 이상 제거하고 생명력 십 퍼센트 즉시 회복. 좋네. 생명력 십 퍼센트 즉시 회복 챙겨가지고 생명력 플라스크를 뺐다고 하는 거 보니까 정말 좋네요. 잿더미를 챙겨가지고 딜, 딜과 생존을 또 다 챙겼고, 거기에 아쉽지 않은 퍼포먼스까지. 생존은 무기 옵션에 일단 마무리 타격을 챙기면서 ascendancy를 변경했고, 잔인한 ascendancy로 생명 흡수 지속. 아, 요거 요거 요거. 그렇죠. 요게 보시면은 흡수하는 동안 공속이나 뭐 이제 피해 증가도 있지만 받는 피해 감소랑 생명력 흡수 효과가 최대 생명력 상태에서 제거되지 않음이, 그러니까 맞아도 생명력 흡수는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생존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거든요. 원래 이제 Slayer가 그 마무리 타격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단 말이에요. 근데 마무리 타격을 안 챙겨도 되고 이쪽으로 지금 갔다라고 하거든요. 어, 이 무기를 통해서 마무리 타격을 챙겼기 때문에 어, 따로 챙길 필요가 없다. 한번 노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저도 이렇게 챙겼었거든요. 소형 스킬군에서 이렇게 챙겨줘야 돼. 보시면은 이게 하나에 봐봐요. 생명력에 생명력 십에 최대 생명력 사 퍼센트 모든 원소 저항 카오스 저항. 와, 나도 근데 저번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노, 그러니까 jewel에서만 저항을 거의 다 챙겨버리는 거야. 야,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어, 이게 맞지. 정말 꼼꼼하게 잘했네요. 여기서 번저도 챙겼고, 그죠? 소형에서 챙겼고, 중형에서도 와, 근접피해 공속까지. 거기에 요거 희망의 실타래를 통해서 음, 아, 버프 효과 증가 효과도 보는구나. 오, 희망의 실타래를 요렇게 요렇게 쓰는구나. 요렇게 맞죠? 그 다음에 요거는 성유인 것 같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아, 야, 요렇게 챙기는구나. 함성 사용 시 생명력 십 퍼센트 회복. 좋네. 도끼를 사용하는데 도끼 끝에 노드를 희망의 실타래로 쓸 수 있네요. 좋네. 너무 좋은데 이거? 여기는 또 뭐죠? 중형 스킬군에다가 소형 또 챙겼어. 야, 씨, 완전 꼼꼼하게 잘 챙겼다. 그죠? 사링크 소집 keystone을 활용해서 인내함성으로 항시 인내 삼 스택과 초당 일 초당 생명력 이천 회복이 된다고요? 와, 진짜 장점, Slayer의 단점인 푹찍이 좀 덜하답니다. 이제 그 Slayer가 다른 직업들보다 좀 잘 죽기는 하지만 Slayer의 단점을 좀 보완한 빌드라고 해요. 그 다음에 gem 허리띠 스위칭 없이 모든 컨텐츠를 즐기는데 충분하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헤드헌터를 그냥 상, 항상 끼고 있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어, 야, 헤드헌터의 어? <laughs> 타락 옵션으로 효과 범위를 챙겼다고? 와, 여기 생명력 꽤 많이 올려주거든요. 이걸 포기하고 효과 범위를 택할 정도야? 대박이네. 어, 단점, 소형 스킬군 jewel이 제작이 힘들며 쉬워졌음에도 빡빡해서 쉽지 않다고 합니다. 단점이. 인내함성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max 저항이 되지 않대요. 아, 이거 인내함성 안 쓰면 max 저항이 안 되는구나. 아, 뭐 이거야 뭐 그냥 상식적으로 쓰면 되니까. 근데 이 쿨이 십 초 지나면 이제 사라지니까 쿨 될 때마다 계속 써줄 수 있게 해야 한다. 사일러스는 생, 생명력 플라스크를 가져가 주는 게 아주 좋다고 해요. 생명력 플라스크 안 가져가면 위험할 수도 있다. 그리고 여유 jewel 부족으로 타락한 피랑 감전과 점화 챙기기가 무척 어렵대요. 야, 이거는 진짜 약간 세팅이 빡빡해요. 근데 이렇게 범위를 미친듯이 챙기면서 딜과 생존 다 잡고 이렇게 세팅까지 빡빡하게 안 하면 좀 범위 사클을 맛을 보기가 힘들어요. 제가 잘합니다. 자, 일단은 사냥 영상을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셨다고 했는데 한번 봐볼까요? 어, 이거 사냥 장면이에요. 천벌맵. 음, 이건 진짜 정성이 들어간 빌드지.
그렇지. 내가 저번 시즌에 범위 이만했거든. 근데 생명력이 좀 부족했단 말이야. 아, 여기에 이속만 빠르면 진짜 좋은데. 일단은 매핑하기 전에 앞서 아이템 한번 쭉 봅시다. 세팅 비용이 이 미러가 넘는다고 하는데 일단 미러 양손 도끼고요. 야, 제작이, 아, 옵션들이 타이트합니다 진짜. 크, 점유 마나 감소에 칩에 치확에 암징이, 아, 근데 팔 레벨이네. 조금 아쉽네. 암징 취약성 투저주구나. 크, 그럼 추가 조주 가보시겠네. 그렇죠. 와우. 야, 전부 제작이네요. 헤드헌터 빼고는 뭐 전부 제작이네. 이제 이번 시즌은 이렇게 할만하지. 완벽합니다 아주. 자, 이제 매핑에 앞서 버프 같은 경우는 총 여섯 개를 쓰네요. 육체화돌, 피아모래, 자부심, 공포깃발, 정밀함, 순수의 전령 이렇게 쓰고, 야, 이거 준비해 주셨는데 또 한번 해봐야죠. 날개 달린 균열 갑충석을 다 준비해 주셨어요. 하, 완벽하다. 진짜 끝판왕 세팅이에요 이분. 아, 갑니다. 이 미터가 넘는 범위 사클. 야, 환영 가자. 일단 인내함성을 써줘야 돼요. 인내함성 안 쓰면은 이렇게 안 맞, 안 맞다고 하니까. 야, 범위만, 우와, 렉 뭐야, 렉 뭐야. 와, 봤어, 렉? 방금, 방금 진짜 제 컴퓨터가 끊긴 게 아니고 렉이에요, 렉. 우와. 뭐야, 이거. <laughs> 와, 장난이 아니네. 야, 정말 살벌합니다. 살벌해요. 와, 정말. <laughs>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런 크기. 어, 범위 사클로. 범위 사클로는 이 정도 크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저 같은 경우는. 야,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민호까지 가잖아요. 그럼 민호 삭제거든요. 그냥 삭제야, 이러면. 야, 오, 진짜 이게 밀리지. 어, 야, 이러면은 할만, 할만 나지, 진짜.
와우, 어우. 야, 씨, 뚝뚝 끊기는 거 봐. 엄청납니다, 지금. 자, 지금 헤드헌터 스택 이십오 개, 스물다섯 개 쌓여있고요. 와, 민호방 어디니? 민호방을 찾고 있다, 나는. 얘들아, 민호방 혹시 알고 있니? 길 좀 비켜줄래? 민호 삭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가면? 민호 옆에서 콧방귀 끼면 민호 픽 쓰러질 것 같은데. 야, 회원 스택 다섯 개밖에 없다. 아이, 좀 더 줘봐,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좀 줘봐. 갑니다, 민호방. 민호방 갑니다. 민호 어디 갔어? 이 와중에 숨었어? 오케이, 삭제. 야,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진짜 삼 점 칠 군단 시즌 이후로 생존과 딜 범위를 다 챙긴 빌드. 저도 저번 시즌에 범위 사클을 했지만 이 정도의 생명 챙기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물론 세팅 비용이 정말 고가고 비싼 건 맞는데 정말 여러 가지를 섬세하게 신경을 많이 썼고 currency에 대한 투자 말고도 시, 시간적인 투자도 정말 많이 해야 되는데 그걸 신경 쓴 부분이 보입니다. 완벽하게 세팅한 딜과 생존을 다 잡은 싸이클론 범위 사클. 잘 봤습니다. 야, 세팅 비용이 근데 야, 이 밀어. 음.